작년에는 케모마일을 한 백 번 심었다가 사실 한 송이도 못 따고 그냥 장마에 다 이게 녹아버렸거든요. 그런데 그 원인을 제가 알 수가 없었는데 올해 보니까 이 케모마일을 심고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이렇게 줄을 쳐서 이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이, 어, 케모마일 성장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올해는 미리 저희 농장에서 일하시는 그 분이 이게 줄을 미리 쳐가지고 이 줄에서 흔들리지 않고 뿌리가 잘 그 견고하게 땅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릴 수 있어서 지금 굉장히 많은 꽃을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이 캐모마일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먹는 꽃차 중에 하나가 캐모마일인데요. 특히 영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꽃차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케모마일 재배하는 곳이 많지 않아서 대부분 카페나 이런 데서 판매하고 있는 케모마일 차는 국산은 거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제 저희 농장에서는 이렇게 캐모마일을 직접 재배해서 그거를 따서 바로 꽃차를 만들기 때문에 아주 신선한 국산 그 케모마일 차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케모마일 차는 감기 예방에 좋고요. 그리고 이것도 허브의 일종이기 때문에 향이 굉장히 좋아서 다른 꽃차하고 블렌딩을 할 때 많이 쓰여지기도 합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